안녕하세요, 다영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거치대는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? 그 이후로 두 가지의 거치대를 더 구매하게 돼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세 가지의 용도로 구분해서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치대는 아이패드와 노트북 모두 사용 가능한 거치대인데요. 높낮이와 각도 조절이 자유롭기 때문에 패드로 필기하거나 그림 그리는 용도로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는 거치대예요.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 링크를 위에 걸어 놓을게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치대는 패드를 미니 아이맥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인데요. 패드를 맥세이프 자석으로 부착해 사용할 수 있는데 자력이 꽤 센 편이어서 흔들어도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. 상하 이백이십 도 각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회전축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서 아이패드를 세로로 보기에도 유용해요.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필기할 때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지만 각도가 높은 편이어서 팔에 무리가 많이 가는 편이었어요. 그리고 맥세이프를 사용할 수 있는 아이패드 프로 모델과 에어 사 세대만 호환이 가능해요. 무게는 처음에 소개해드린 거치대에 비해 꽤 무거운 편이에요. 이 제품은 주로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시거나 저처럼 패드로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바라 스탠드형 거치대인데요. 핸드폰부터 아이패드까지 거치가 가능하고 이 제품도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해요. 그리고 거치 부분이 손으로 잡기 편하게 되어 있어서 뺐다 끼기에 유용해요. 특히 침대에 누워서 영상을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아쉬운 점은 각도를 조절할 시에 패드만 잡고 조절하려고 하면 기둥까지 기울어지기 때문에 기둥을 잡고 각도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. 혹시 침대 프레임 없이 매트리스만 쓰신다면 기둥이 삼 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이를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구입을 하면 책상에 거치할 수 있는 클램프를 함께 주는데요. 제 동생이 쓰는 제품과 함께 비교해 볼게요.
이런 식으로 책상이나 침대 헤드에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동생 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제 거는 쇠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각 관절마다 조인트가 있고 제 거는 헤드 부분에만 조인트가 있는데요. 동생이 쓰는 제품은 각도 조절을 할 때마다 관절 조인트를 조절해줘야 하고 이마저도 섬세하게 각도 조절하기가 힘들었어요. 그에 반해 제가 쓰는 제품은 조인트 없이도 각도 조절이 자유로웠어요. 이 제품은 책상에서 쓰기에는 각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침대 헤드 프레임에 고정해서 영상 시청 용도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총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총 정리를 하자면 노트북과 패드를 함께 사용하고 필기와 그림 그리는 용도로 사용하신다면 이 거치대를, 주로 책상에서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거나 저처럼 영상 편집을 하신다면 이 거치대를, 그리고 주로 침대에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이 거치대를 추천드릴게요.